자, 오늘은 사무라이 스피리츠 2를 준비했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이제 패미콤으로 발매한 사무라이 스피리츠 2죠. 자, 한번 시작 한번 해볼까요? 스토리 모드. 이 게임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캐릭터 다 필요 없고, 뭐 캐릭터는 이게 다예요, 이게. <laughs> 미치도 나오네. 미치 맞나? 하여튼간 끝판왕 타치바나 우쿄로 하죠. 타치바나 우쿄가 다 좋아, 어떡해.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죠. 2편 스토리가 그쵸. 근데 캐릭터 이게 있을 거 다 있어. 대시도 있고. 근데 이제 타치바나 우쿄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 이걸로만 <laughs> 이겨야 돼. 전편 1편 패미콤판에 비해서 이제 이게 기술도 잘 나가요. 자, 안 나가는 기술도 있죠. 오무라이! <laughs> 이 대시 기술이 진짜 좋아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밥줄 기술이죠. 캐릭터는 뭐 전편에 비해서는 다 나오긴 하는데 전편에 4명이죠 사실상. 여기는 그래도 한 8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캐릭터 다 이겨야죠. 자, 미러전 타치바나 우쿄. 이거면 이겨요 무조건. 각 캐릭터마다 기술이 있긴 한데 기술이 있어요. 이 오므라이스. 근데 저거 잘 안 맞아. 오므라이스 이거 안 맞아요. 잘 껌뻑거리는 거 어쩔 수 없더라고. 저 대시 공격이 사무라이 2에서도 좋아요. 물론 여기는 더 좋지만. <laughs> 우쿄의 밥줄 기술이죠. 그림자 분신에서 나가는 이게 발도술이잖아요. 얘는 좀비라 죽질 않아요. 시리즈 다 나와요. 얘는 좀비예요. 타치바나 우쿄는 좀비죠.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고. 핫도리 한조 나오는데 발포드는 안 나오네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게 제일 통하니까. 저 뒤에 벽 봐. 아, <laughs> 저 벽 봐. 여기 진짜 어디서 막 베껴온 그런 냄새가 나죠.
이거는 이제 command가 이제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 그냥 장풍 계열 아래 대각선 정면 이렇게 하고. 전편에 이제 그러니까 패미콤판 1편에 비해서 좋아지긴 했어요. 좋아지긴 했는데 문제는 그게 아니죠. 문제는 그게 아니죠. 전편보다 재밌어요, 근데. <laughs> 사실상 전편보다 재밌는데 신기해요, 하다 보면은. 근데 기술은 이게 진짜 <laughs> 오므라이스 나노루루 BGM이 전편에 진짜 좋았지. 잘 찍었어. 그래도 전에 나왔던 패미콤 1편. 자, 주인공 아오마루. 겐시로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이제 성능이 딸리지. 이 8비트는 어쩔 수 없어요. 오리치다. <laughs> 잘 안 맞죠 저거? 쏠라고 해도 안 맞죠? 그래도 이제 이 정도면은 괜찮지. 원래 이제 command 입력해서 기술 쓰는 게임들이 패미콤에서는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어떻게 잘 구현은 했네요. 기술 안 나가서 막 미치는 게임들 많았죠. 연속기 따위는 없다. 안 맞죠? 대공기 위주로 쓸라 그랬는데, 아, 역시 발더슬의 대가야. 아, 사장님이 날 또 속였어. 사무라이 2라며. 이게 뭐야. 도트 그래픽이 다 까지고 있어. 사장님 왜 이렇게 속여 자꾸. <laughs> 이렇게 나오면은 사장님 얘기가 나오지. 미치키, 미치키. 2편의 극악무도한 보스죠. 늑대를 데리고 다니는데 늑대가 <laughs> 사실상 못 나오는, 안 나오는. 그치, 나코루루 같은 경우도 독수리를 데리고 나와야 되는데 빠진 캐릭터들이 은근히 많아요. 빠진 캐릭터들이 은근히 많죠. 출전을 못한 캐릭터. 나 패미컴으로는 다 나오질 못하나봐.
그래도 뭐 이 <laughs> 회사, 이 짝퉁 발매하는 이 회사가 되게 많아요. 게임이 되게 많아. 짝퉁 게임. 시도는 진짜 좋았지. 제가 이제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런 게임 하면서 시도는 좋았지. 모르겠어. 그 행방은 모르겠어. 발전을 했는지 아니면은 모르겠어. 돈 많이 못 벌었을 것 같은데? 돈 많이 벌었을라나? 뭐 애들이 팩을 사줘야지. 재고가 넘치면은 이제 그래도 벌 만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입이 되니까 여기 회사도 계속 발매한 게 아닐까요? 그래도 국내에만 팔리는 게 아니니까. 국내에만 팔리는 게 아니니까. 저거 맞지도 않아요, 오므라이스. 나 오므라이스보다는 볶음밥이 더 좋던데. 짜장 소스에다 비비면. 나 오므라이스는 안 사 먹어요. 시큼새큼해서. 끝판왕을 처음부터 긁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진짜. 야, 나 죽는다. 이거 막히면 죽어. 내가 그래서 이거 계속하는 거야. 구석 가면 은근히 죽어. 이게 밸런스가 뭐가 중요합니까? 패미콤인데. 그냥 보여주는 거, 저 갈대밭 움직이는 거. 뒤에 움직이는 거. 신경을 좀 썼다는 거지. 긁어버려! <laughs> 엔딩도 있다 보니까 엔딩은 뭐 사진 몇 장 읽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먼저 스포일러는 할 수 없잖아. 야규 주베이. 얘가 이제 스토리상 하우마를 한번 이긴 사람인데 그 다음부터 모르겠네, 행적을. 사무라이 시리즈는 스토리가 2 이후로 가야 되는데 나코루루를 죽여버렸으니까 여기서 저 현문가? 저 할배도 안 나오더만 그 뒤로는. 그러니까 그 뒤로 가야 되는데 스토리가 나코루루를 죽여버렸으니 그 뒷스토리를 안 가고 이제 밑으로 가는 거죠. 중간 스토리만. 그러니까 스토리가 꼬였어. 몰라요. 나코루루 죽였다고 사람들이 싫어해. 인기가 좋았나봐요. 그 국내는 모르겠는데 현지에서 막 오덕후들이 되게 좋아했나봐요. 웬 흉가에서 이렇게 싸우냐? 대나무도 있고.
자, 또 미러전. 그 전부터 이거를, 아, 근데 여기 회사는 진짜 돈이 되나봐. 이 회사는 돈이 되나봐요. 여기는 저기 핫도리 한조 맵인 것 같은데. 아, 근데 인물을 잘못 언급하면은 안 되는데. 언급된 인물로 해갖고 유튜브에 쓰레기 기능이 하나 있거든요. 그 기능 설명란에 그 기능에 이제 사진이 또 올라와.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그 인물의 사진이 거기 올라온다니까요. 예를 들어서 연예인 누구누구 하면은 언급된 인물 해갖고 밑에 뭐, 아니 뭐 왜 그렇게 해주는지 모르겠어. 자, 아프죠? 많이 아프죠? 아, 그래도 저 분신 도망가는 게 있네? 통나무? 버튼 3개 누르면은 분신 저기 1편 기준으로. 기술이 제일 많아, 닌자가. 닌자가 기술이 진짜 많더라고. 특히 갈포드. 갈포드 같은 경우는 진짜 많지. command 기술이 많더라고. 잡기 command도 있고. 사무라이 처음에 했을 때 기억나네요. 그래도 최대한 빨리 해야죠. 독수리가 안 나오잖아. 잡기. 대시도 있어요, 뒤로. 뒤로 대시 있고. 아, 이거는 신경 썼나봐요. 앞으로 달리는 것도 있고. <laughs> 패미콤 1편 같은 경우는 <laughs> 달리기가 없어요. 뒤로 대시가 있어야 되는데 1편에서 어린애들 주머니를 털라고 이제 짝퉁 게임을 이제 발매했던, 정식은 아니죠. 정식은 아니에요. 해적판이라고 하죠. 그때 당시는 짝퉁 보고서. 만화책도 그렇게 많았어요. 만화책은 그냥 이제 그림만 하고 거기서 이제 이름하고 이름만 바꾼 정도? 야, 저거 움직이는 거 봐, 갈 때 봐. 그러기도 있죠. 오므라이스가 안 맞아. 끝내고 싶은데.
자, 표지 보고 낚여요. 이런 게임들은 팩으로 샀을 때 나 많이 낚였잖아. 특히 아랑전설 낚였어. 나 진짜 아랑전설인 줄 알았다? 야, 표지는 또 갖고 와갖고 그냥 쓴 거야. 어? 갖고 와갖고 써갖고 이제 딱 인쇄하고 거기다 붙여놓고. 얘가 끝판왕 진짜 어려웠었는데 2에서. 아니 진짜 어려워. SNK는 웬만하면 끝판왕을 좀 어렵게 만들어요. 캡콤은 그랬고 그나마 어렵진 않는데 스트리트 파이터 마지막 SNK는 좀 어렵게 만들더라. ADK가 좀 기억나네. 이게 도트그랩 깨지는 건 어쩔 수 없어. 이건 얘는 신경 안 쓴 거야 이 사람들은. 그래도 이런 그림은 어떻게 엇비슷하게 갖고 왔죠. 캐릭터 수를 채우려고 그냥 샘핑한 것 같아요. 캐릭터 수를 채우려고 이미 원래 있었던 기존에 있는 캐릭터가 이제 추가가 안 됐으니까 빠진 캐릭터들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넣었지? 좀 많이 좀 부족했죠? 이건 왜 죽은 거야? 많이 좀 부족했죠. 아, 왜 사무라이 시리즈 타치바나우쿄로 다 깨네. 원래 타치바나우쿄가 아닌데. 이게 어떻게 통하다 보니까 하는 거죠. 안 통해요. 샤로트나 이런 애들 기술이. 그나마 하우마루가 낫긴 한데, 아, 하우마루는 별로야 또. 자, 마무리. 이제 별로 안 남았는데 저거 캐릭터 다 이긴다고 끝이 아니에요. 여기 나온 캐릭터를 다 이긴다고 끝은 아니에요. 서바이벌 모드가 있어요. 그거 깨야지 비로소 엔딩을 주죠. 아이고, 아이고, 씨. 야, 이거 제노카야. 잘못 걸리면. 딸피여서도 잘못 걸리면 죽어. 이건 뭐 내가 하기 싫고 남이 하는 거 구경하는 게 낫지. 요즘 다 그렇게 되더라고.
딱 요즘은 레트로 보면은 그 에뮬기기인가? 에뮬기기가 인기가 많더만. 여러분들 에뮬기기를 내가 다른데 다 찾아보지 마세요. 그냥 PSP 써요. 에뮬기기로. 그게 제일 좋아요. 플레이스테이션 1까지는 잘 돼요. 뭐하러 그런 걸 살라 그래. PSP 사갖고 쓰면 되지. 자, 여기는 이제 들어가 봤자 의미 없어요. 정품만치 못해요. 한 마리 더 나오겠죠? 마지막에 끝판왕을 주네요. 이거 한번 지면 안 돼요. 단판승이에요. 자, 거의 다 끝나가죠. 아, 긴 게임은 아니네요. 근데 너무 반복이 좀 있죠. 이것만 쓰는 <laughs> 불행한 게임. 타치바나 우표는 조심해야죠. 특히 저기 잡기. 한 번 주면 끝나요. <coughs> 죄송합니다. 리얼 녹화라서 미리 게임 플레이해서 녹화한 게 아니라서. 자, 이게 잡기 너무 어설퍼. 버튼 두 개 누르면 잡기예요. 이거 버튼 두 개. 근데 추가타는 없네. 그냥 한 번 에너지 달고 끝이네. 아무튼 에뮬기기를 원하시면은 휴대용 PSP가 최고예요. 아, 중국산 저거 짝퉁 그거 저 장사하는 사람들 거 좀 그래, 그렇죠. 아니, 컴퓨터가 최고지. 휴대용은 PSP, 더 나아가 비타로 하면 거의 다 끝나가네요. 미러전 그렇게 길진 않아요. 아, 미러전이 아니고 원래 깨는데 목표를 달고 있어갖고. 자, 거의 다 깼죠. 자, 이게 마지막이죠. 자, 오늘은 아니, 이게 더 나올 수도 있나? 아니야. 자, 오늘은 사무라이 쇼다운 스피리츠 2를 클리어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많이 좀 부탁드려요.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저는 다음 풀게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